오늘 사순절 묵상 38일째 아마도 알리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욥기 38장에서 드디어 욥이 그토록 갈망했던 하나님 앞에서 내가 변호하고 하나님과 이제는 얘기하고 싶다라고 했던 그 바람대로 하나님이 폭풍우 가운데 나타나셨습니다. 오늘 1절은 그렇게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나타나시는 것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욥의 그 요구대로 이제 욥과 하나님과의 대면이 이루어지는 아주 절정의 욥기 전체의 가장 절정의 순간이 이르는 거죠. 그런데 이 폭풍우 가운데 하나님이 나타나셨다라고 하는 표현은 이스라엘의 전통 가운데 하나님이 나타나시는 아주 전형적인 그런 개념, 생각입니다. 우리가 한 가지 염두에 둬야 되는 것은 지금 이 욥기가 문학서이기 때문에 이 문학서 속에 앞에서 말한 친구들의 가르침이라든지 욥의 변론이라든지 이게 다 어디서 기인했느냐 하면 이스라엘의 전통적 가르침을 바탕으로 이게 지금 구성되고 있어요. 단지 욥이라고 하는 특수한 인물을 등장시키면서 법정 드라마처럼 이렇게 가고 있기는 하지만, 그러나 굉장히 중요한 것은 이 욥기서는 이스라엘의 전통적 가르침을 담고 있기 때문에 누가 옳다 그르다를 떠나서 욥의 친구들이 하는 말 가운데도 또는 욥이 하는 말 가운데에도 충분히 전통적인 그런 가르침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들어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38일째 하고 있는데 앞에서 수도 없이 욥의 친구들이 하는 말이 욥이라고 하는 사람의 특수 상황에서는 오해이거나 안 맞을 수 있지만, 그러나 욥의 친구들이 하는 그 말 자체는, 그 개념 자체는 전통적인 교리상 굉장한 교훈의 가치가 있는 말들이다. 우리 여태껏 그런 거 해왔죠, 그죠? 이제 그런 것처럼 오늘 이 하나님의 나타나시는 장면도 뭐냐? 이스라엘의 전통적 신앙 개념에서 하나님은 폭풍우 속에서 나타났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타난 아주 전통적인 이스라엘의 현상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욥을 방문하셨습니다. 즉 욥은 모세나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개인적인 방문을 받은 아주 위대한 영웅 중에 한 사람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욥에게 나타나셔서 이제는 욥의 대답을 요청하시는 겁니다. 어떤 대답이냐 하면 하나님이 먼저 하신 일들, 어떤 일을 하셨는지를 쭉 얘기하면서 지금 욥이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 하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하나님과 직접 대면하여 변호하고 싶다고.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이 쭉 당신이 하신 일들에 대해서 얘기하시는 게 4절 이하 계속해서 이어지는 거예요. 근데 그때 그 내용들을 보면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땅과 바다를 질서 있게 지으셨다.
그리고 이 바다가 창조될 때 마치 아기를 낳고 돌보는 것처럼 바다를 모태에 품고 옷을 입히고 강보에 싸고 이런 그 아기의 탄생의 장면으로 묘사가 됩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새벽과 어둠과 지하세계도 하나님의 창조의 품 안에 들었고 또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 모든 것들이 아기는 이 창조 세계에서의 빛이 차단되고 팔이 꺾인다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이런 말을 하나님이 하시는 이유는 뭐냐면 욥이 하나님이 대답하지 않는 것 때문에 마치 오늘 묵상집에도 나옵니다만 하나님을 악에 치우쳐져 있는 것과 같이, 왜? 의인인 자기를 돌아보지 않기 때문에 의를 외면했다는 얘기는 마치 악을 묵인해준다 이런 개념으로 이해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표현을 한 적이 있기 때문에 이런 표현을 하신 거죠. 뿐만 아니라 오늘 이 말에 아주 결정적인 그런 풍자가 하나 있는데 그게 21절입니다. 21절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네가 아마도 알리라. 네가 그때 태어났으리니 너의 햇수가 많음이니라. 요 말씀이 있기 전까지 20절까지 하나님이 하신 내용의 주된 내용은 뭐냐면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그런 질서를 넣으시고 흑암도 만드시고 이 모든 것을 할 때 하나님 처음에 뭐라면 내가 거기 가봤느냐, 그때 내가 있었느냐, 그러다가 갑자기 21절에서 그렇게 말씀하신 내용들을 너도 알 수 있겠다. 알자면 왜? 너는 그때 태어났으리니. 이 말은 지금 우리가 번역을 이렇게 했다면 그때부터 만약에 네가 태어났다면 너도 알 수도 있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너의 햇수가 많으니 오래 살았을 테니. 그런데 욥이 그때 태어났나요? 안 태어났나요? 안 태어난 거죠. 이거 우리 그런 말 하잖아요. 그래요. 아주 퍽 잘 알 거야. 왜 모르겠어? 뭐 이런 표현 하잖아요. 이게 굉장히 풍자적인 표현인 거예요. 그래서 욥이 실제 그때 태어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때 태어났으리니 너도 알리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 네가 그렇게 만약 그때 태어나고 지금까지 살았다면 너도 알겠지. 근데 실상에서는 욥이 그때 태어나지 않았거든요. 욥이 아무리 많은 지식이 있고 아무리 많은 학문을 배웠어도 이 모든 이치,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창조물들과 그 창조의 질서를 욥이 알 수 있는 방법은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 왜 그러냐면 결론적으로는 욥의 편을 들었거든요. 나중에 가서는. 그런데 지금 욥에 대해서는 그래, 네가 지금 나랑 견주자고 계속 그랬냐? 한번 해볼 테면 해봐. 내가 이러이러한 일들을 했는데 그런데 그 모든 것 창조할 때 그때 내가 있었냐? 그래서 그렇게 잘 안다고 얘기하는 거냐? 라고 얘기를 합니다. 지금 욥의 억울함을 하나님이 모르시진 않아요. 욥이 하고 있는 일들에 대한 정당성을 모르진 않아요. 그러나 중요한 건 뭐냐면 욥이 아무리 자기가 옳다고 해서 자기 스스로 자기 자신에게 정당성을 부여해서 하나님과 대면하자고 요구할 수 있는 사람은 아닙니다. 왜 그러냐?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따질 수도 있고 대들 수도 있어요. 이거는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자유의지이기 때문에. 그런데 과연 내게 그럴 자격이 있느냐 없느냐는 다른 문제라는 거죠. 할 수는 있어요. 자식이야 부모 욕 할 수 있어요. 그렇죠? 어떤 후레 아들놈들은 해요 또. 그런데 하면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안 되죠. 할 수는 있지만 해도 되느냐 안 되느냐는 이건 다른 문제란 말이에요. 욥이 하나님과 지금 대면하고 싶고 하나님 앞에 따지고 싶고 욥이 그렇게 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욥에게 그럴 자격이 있느냐? 이건 아닌 거죠. 그러면 욥은 어떻게 써야 되느냐? 사실은 따지고 대드는 게 아니라 은혜를 구했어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이 욥에게 나타나시고서 욥의 편을 들어주시는 이유도 욥이 자격이 있어서 정당해서가 아니죠. 그 욥을 시험에 들게 한 하나님이 그런 계획이 이미 앞에 있었기 때문에 그 욥의 입장을 이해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욥을 이해하고 편들고 받아주는 것이지 욥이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에요. 욥에게 정당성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또 하나 기억해야 되는 것은 이 욥기서는 문학서로 쓰여져서 이것을 읽는 사람들에게 교훈을 담아줘야 하는데 자칫 이 문학서를 기록하는 저자의 입장에서 마치 욥이 정당성을 가지고 하나님을 몰아붙여서 그래서 하나님이 옴짝달싹 못해서 욥의 손을 들어줄 수밖에 없는 이게 된다면 아주 가장 중요한 신앙적 전제 하나가 뒤집혀 버리는 것입니다. 그게 뭐냐? 인간이 존재적으로 하나님 앞에 뭔가를 요구할 수 있는 자격은 없다. 이게 무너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학서니까 지금 이거를 다루면서 지금 결말로 가면서 욥의 손을 들어주어야 하기는 하지만, 그러나 이것은 인간이 감히 하나님 앞에 따지고 대들고 이럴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욥의 아픔을 이해하시고 그에게 베푸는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하신 모든 일들과 계획을 다 앞에서 얘기하시면서 그때 내가 있었느냐, 그것 때문에 네가 보았느냐, 그것을 내가 아느냐, 아 그래, 네가 그때부터 살아있었다면 너가 산 날이 많으니까 알 수도 있겠지. 근데 그때 있었어? 지금 그 얘기잖아요. 없지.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는 학문과 지식과 전통적인 가르침과 그 어떤 것, 너의 친구들을 무시해버린 그 지식으로도 감히 나하고 견주자고 할 수 있는 건 아니지. 그렇지만 내가 너의 아픔을 누구보다도 잘 알기에, 그 억울한 마음을 누구보다도 알기에 내가 너를 만나주는 것이지, 네가 소리치고 네가 원한다고 내가 오라 가라 할 존재는 아닌 것이란다. 따끔하게 가르치고 계시는 거죠. 여러분 기억하시죠? 때때로 우리가요, 요만큼만 남보다 정당하면 목소리가 얼마나 커지는지 아십니까? 다른 사람에게도. 그렇죠? 명분상 내가 앞서봐요. 가끔은 자식들한테도 그런 거 느끼지 않아요? 아, 부모니까 잘 모를 수도 있지. 핸드폰 하다가 뭐 몰라서 하면 몇 번을 가르쳐도 그걸 모르냐고. 야, 이놈의 자식들이 머리도 클 때는 그걸 대들잖아요. 근데 아니, 내가 부모된 입장에서 그 자식이니까 그거 보고 있지, 딴 놈이 그러면 그거 보고 있어요. 관둬라. 내가 핸드폰을 안 하고 말지. 내가 투지폰 옛날 그 폴더폰으로 바꾸면 바꾸지. 내가 너한테 그런 말이 오잖아요. 그런데도 듣고 있는 게 왜 그래요? 부모니까. 부모니까 듣는 거잖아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인 거죠. 지금 욥이 하는 이 말들이 100% 옳아서, 그의 주장이 하나님이 할 말이 없어서 지금 나타나시는 건 아니죠. 그렇지만 그 욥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 그 욥의 경건을 받으셨던 하나님의 마음으로 욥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굉장히 중요한 신앙적 자세가 하나 나오는 거죠. 때때로 우리들의 삶에 다가오는 이해되지 않는 우리들의 형편 또는 하나님의 처사, 가끔 이해가 되지 않아서 하나님이 원망스러울 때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때가 되더라도 우리 성도된 입장에서는 하나님을 원망하는 게 아니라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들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성도적인 모습을 잃지 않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이 아침 욥기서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교훈을 발견합니다. 우리 인간들은 감히 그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항하거나 저항할 수 없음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그저 우리는 하나님이 이루시는 모든 일 가운데 쓰임받는 것이 은혜고 기쁨이요 감사일 뿐, 내가 가지고 있는 존재적인 정당성으로 하나님 앞에 그 어떤 것도 감히 주장하거나 요구할 수 없음을 깨닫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뿐, 하나님의 사랑에 기댈 뿐, 우리가 존재론적으로 감히 하나님 앞에 정당하게 설 수 있는 길은 없습니다. 믿음으로 온전히 서서 그저 주의 은혜를 구하는 이 아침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금요일 아침입니다. 한 주간 동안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제 이 주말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보낼 수 있게 하여 주옵시고, 무엇보다도 돌아오는 주일 종려주일입니다. 우리를 위해 고난의 길을 가시는 그 주님의 놀라운 흔적이 담겨져 있는 이 주일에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며 그리스도의 고난에 함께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